사회로 첫 발을 내딘 사회초년생이 가장 먼저 빠지는 금융세계의 함정, 생존금융 회화사전. 오늘의 주제는 신용카드입니다.
카드는 어떤 거 쓰세요? 체크카드.
Oh my God.
체크카드 쓰시면은 신용등급 관리가 잘 안 좋잖아요. 1등급 되셔야죠.
신용카드 쓰면서 절세도 하시고 이 할인 혜택도 받으시고 신용등급도 올리시고 이번에 가입하시면 사은품도 드립니다.
지금 발급 추천드립니다, 고객님.
자, 일단 직장인이 되자마자 왜 갑자기 신용카드가 권해지는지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용카드는 대출이다 라는 걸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체크카드를 긁으면 내 계좌에서 바로 돈이 빠져나가잖아요. 신용카드는 긁을 때 내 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카드사로부터 잠깐 돈을 빌려 쓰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빌려 쓴 돈을 다음 달 내가 설정한 결제일에 한꺼번에 갚는 구조죠. 그래서 신용카드를 쓰는 사람들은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매번 신용카드만 믿고 결제했다가 결제일에 가서 나 갚을 수 없는데요? 이러면은 안 되니까요. 자, 그런데 직장인이 되면 취준생이나 대학생 때하고는 다르게 고정적인 월급을 받죠. 이렇게 월마다 일정한 소득이 들어오기 때문에 카드사 입장에서는 아, 이 사람은 돈을 빌려도 갚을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예요. 사회초년생에게 신용카드가 권해질 때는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신용카드하고 이름도 비슷한 신용등급 관리, 두 번째는 소득공제, 연말정산, 세 번째는 가장 흔한 할인 혜택. 일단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질문도 많이 보내주시는 신용등급 관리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신용이 뭔지부터 한번 짚을게요. 신용은 쉽게 말해서 돈을 갚을 수 있는 능력, 이걸 뜻합니다. 우리가 사는 신용사회에서 신용에 대한 평가가 좋게 나오려면 나 돈 잘 갚는 사람이야, 이거를 계속해서 보여줘야 돼요. 한 번도 돈을 안 빌려보고 안 갚아본 사람보다는 한 번이라도 돈을 빌리고 갚은 사람에게 좀 더 높은 신용평가를 주거든요. 근데 아까 신용카드는 카드사로부터 돈을 빌려서 갚는 구조라고 했죠. 아주 큰 금액은 아니지만 내가 신용카드로 결제한 금액만큼은 매달 빌려서 갚는 거니까 신용평가 기준에서도 얘는 되게 잘 갚는 사람이네 라고 좋게 평가를 해주는 겁니다. 물론 중요한 건 연체 없이 잘 갚았을 때 얘기입니다. 연체하는 순간 신용평가는 확 나빠져요. 이거는 실제로 신용평가 회사의 홈페이지를 보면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나오겠죠? 여기에 신용카드 사용 부분을 보면 잘 쓰면은 신용평가에 좋게 반영이 되지만 조금이라도 잘못 쓰면 이게 굉장히 많이 깎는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확인할 게 있습니다. 여기 이제 체크카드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요. 체크카드도 잘 쓰면 신용평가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체크카드도 있고요. 요즘엔 비금융정보라고 해서 통신료 납부 내역, 연금 납부 내역, 전년도 소득, 대출과 관련되진 않았지만 나의 신용을 좋게 평가해줄 만한 근거가 되는 것들을 제출하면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신용카드 사용하는 게 신용등급을 관리하는 쉬운 방법에 속하긴 하지만 그것만이 방법은 아니라는 사실, 다른 방법들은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신용카드 함정 두 번째, 소득공제의 진실. 직장인분들은 매년 초 연말정산이라는 걸 하죠. 쉽게 설명하면 내가 1년 동안 이미 낸 세금과 내가 실제로 내야 되는 세금을 비교해서 더 낸 만큼 돌려받거나 덜 낸 만큼 더 내는 걸 정산하는 걸 의미해요. 그런데 정부에선 세금을 매길 때 우리의 상황을 고려해주기도 하고 정부의 운영 방향에 맞는 지출을 했을 때 그걸 고려해서 세금 부담을 줄여주기도 합니다. 국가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소비가 활성화돼야 나라 경제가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1년 동안 소비하는데 얼마를 썼는지를 감안해서 세금 부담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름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잖아요. 그러니까 이름이 이래서 헷갈리는 건데 이게 신용카드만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현금결제, 간편결제에도 이게 적용이 돼요. 그 중에서도 신용카드를 사용한 금액에서 적용되는 비율은 다른 것들에 비해선 가장 낮습니다. 15%인데요. 현금 결제했을 때는 30%, 간편 결제했을 때는 40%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신용카드 공제 비율이 그래도 15%는 되는 데다가 신용카드는 보통 할인 혜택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나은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신용카드 등 소득공제에서 신용카드 부분이 굉장히 간당간당합니다. 여러분들 작은 가게에서 결제할 때 카드 말고 현금으로 해주세요. 현금으로 결제하셔야 할인됩니다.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렇게 현금 결제가 이뤄지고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으면 가계의 소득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가계가 세금을 덜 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정부 입장에서는 문제가 되면서 90년대 말 자영업자의 소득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직장인들의 결제 수단인 신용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합니다. 많이들 신용카드 발급받고 잘 쓰고 다니라고 좀 밀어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처음 제도가 시행될 때랑은 다르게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신용카드로 인한 가계부채가 너무너무 심각해진 거예요. 그래서 점점 이 제도를 없애야 되지 않겠냐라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가 처음 생길 때만 해도 이게 3년만 하고 접겠습니다 하는 일몰 정책, 이제 사라지는 정책이었는데 직장인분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한 번만 더 연장할게, 좀만 더 연장할게 하다가 이게 지금까지 10번 연장이 된 거거든요. 최근 2018년 말에도 한 차례 만기가 와서 아, 이거 없앨까 말까, 연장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 또다시 연장을 한 게 지금입니다. 앞으로도 또다시 연장될지는 알 수 없지만 정부 입장에선 가계부채 가장 큰 원인으로 신용카드를 꼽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굳이, 굳이 이걸 절세라는 방식으로 밀어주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 겁니다. 공제 비율도 작고 앞으로의 존폐 여부도 불분명하니까 신용카드를 긁어서 절세한다? 이거는 여러모로 불안전한 절세 방법인 거죠.
신용카드의 함정 세 번째, 할인 혜택과 맞바꾼 소비 습관. 가장 짧게 얘기할 주제지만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용카드는 기본적으로 내 돈이 아니라 다른 카드사의 돈을 빌려 쓰는 구조라고 했죠. 당장 제가 현금이 없어도 눈앞에 있는 물건을 신용카드만 있으면 살 수 있다는 뜻이에요. 내 잔고가 줄어드는 게 눈으로 안 보이니까 돈을 쓰는 느낌도 덜하고요. 그 와중에 포인트는 쌓이고 할인 혜택 받는 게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아, 내가 되게 합리적으로 소비를 하고 있구나 라고 착각하기가 되게 좋은 거예요. 또 중요한 게 오늘 얘기의 핵심은 사회초년생이잖아요. 말 그대로 사회로 첫 발을 내딘 사람들이기 때문에 돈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 사회초년생 시기에 만들어진 습관이 앞으로도 크게 바뀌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나를 위해 소비하자, 가심비, 가치 소비 이런 이름으로 너무 많은 돈들이 이 시기에 소비가 되고 그 지출 경험이 습관으로 남아서 나중엔 고치기도 쉽지가 않아져요. 그런데 이렇게 사람의 지출 규모를 갑자기 커지게 만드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바로 신용카드입니다. 어차피 다음 달에 월급 받으니까 이 생각으로 펑펑 쓰다가 카드 대금 때문에 퇴사를 결정하지 못하는 경우도 실제로 있고요. 비상금이 없어서 갑자기 돈 쓸 일이 생길 때 대출을 받아야 될 수 있고요. 늘어난 소비 때문에 대출금을 갚지 못해서 대출의 늪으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과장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입니다. 2000년대 초반 신용카드 활성화 정책이 영향을 미칠 때쯤에 신용불량자라는 단어가 시대의 키워드였던 거 기억하시죠? 카드사의 가장 주요한 수익 모델, 대출이 문제입니다. 신용카드를 사용하면서 결제대금은 큰데 갚을 만한 돈이 부족하거나 현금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높은 금리의 이자를 붙여서 받는 겁니다. 대출이자가 카드사의 주요한 수입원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를 보면 진영님 이번 달 카드 대금 되게 부담스러우시죠? 다 갚지 말고 일부만 갚으세요. 매달 진영님의 상환 능력에 맞게 결제 금액을 스스로 관리할 수 있으신데 어떠세요? 이런 내용들. 제 후배나 동생에게 만약에 얘기할 수 있다면 이건 절대 하지 마. 진짜 손도 대지 마. 라고 얘기할 만한 서비스입니다. 일단 여기서는 신용카드 사용자분들에게, 특히 초년생에게 굉장히 쉽게 권해질 수 있는 고금리의 대출 서비스다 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카드 설계사분들 아니면 카드사 광고들을 보면은 이렇게 대응하세요. 카드 발급을 별로 생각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권유가 들어왔다면 거절하거나 상품 속에서만 받아온다. 관심이 있던 상품이라면 이 질문을 물어본다. 이 카드로 최대한 혜택을 받으려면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모든 카드가 혜택들이 다양하게 설계가 돼 있잖아요. 이 카드의 혜택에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할인 한도라든지 그 할인을 받기 위한 조건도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지출해야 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을 분명하게 해보시고요. 내가 기존에 지출했던 금액 이상을 써야 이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라면 맞지 않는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가입할 때 필수로 동의해야 되는 항목이 있나요? 지금 이벤트 기간입니다. 지금 가입하시면 좀 더 혜택이 큽니다. 라는 식으로 영업이 들어온다면 분명히 뭔가 껴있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약관, 거기에 있는 내용들을 꼼꼼히 보셔야 하고요. 특히 리볼빙, 일부 결제 금액 이월 약정이라는 서비스를 내가 가입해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라면 굳이 현장 가입은 마시고 상품 소개서를 통해서 꼼꼼하게 보시고 나서 온라인이나 앱에서 시간을 두고 가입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최근에 영업받으셨던 상품이 있거나 아니면 궁금했던 카드가 있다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생존금융 독해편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